안녕하세요, 소랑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친추를 주셨어요. 근데 유튜브 댓글에도 그렇고 검색만 해봐도 알 수 있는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사실 그런 걸 제가 알려드리는 게 뭐 어려운 건 아닌데 그런 기본적인 거를 자꾸 물어보시면 물어보실 게 너무 많을 거예요, 아마. 뭐 자원 이거 어디서 나와요? 아니면 뭐 저 설계도 어디서 먹어요? 뭐 이런 것들. 그거는 사실 <clears throat> 뭐 게임에 대한 이해나 지식이 필요하다기보다 그냥 정말 그냥 정보일 뿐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워프레임을 하면서 참고를 하면 좋은 웹사이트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뭐 네이버 카페도 있고 DC 마이너 갤러리도 있고 또 해외 웹사이트도 있고요. 각 웹사이트마다 특징이 정말 많이 다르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데를 찾으셔서 원하시는 정보를 꼭 얻기를 바랄게요. 일단은 DC 인사이드라는 웹사이트에 워프레임 마이너 갤러리를 가볼 건데요. 자, DC 인사이드에 접속을 하셔서 여기 주소는 여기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워프레임 하면은 마이너 갤러리에 워프레임이 있어요. 뭐 마이너 갤러리가 무엇인지는 사실 워프레임보단 DC 인사이드 시스템에 관한 얘기라 뭐 굳이 하지 않겠고요. 일단 특징으로는 DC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DC 같은 경우 조금 다른 웹사이트에 비해 좀 더 거친 느낌이 많거든요. 뭐 반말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한다던가 욕설도 굉장히 많고요. 다만 이게 뭐 심각하게 싸우고 이런 욕설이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말투가 조금 개방적이다? 뭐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실 이 분위기를 어떻게 설명을 하긴 좀 어려워요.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워프레임 갤러리엔 그런 규칙이 없지만 다른 뭐 연예인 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글을 쓰기 전에 좀 뭐 며칠 정도로 눈팅을 좀 하기를 좀 권장하는 그런 규칙이 많거든요. 그 정도로 DC 특유의 분위기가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겐 녹아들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장점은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대화를 할 수 있고 간단한 질문글도 좀 편하게 올릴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또 잡담도 많아서 되게 단순한 유머글을 보기에도 되게 좋고요. 또 여기 공지사항 보시면 뭐 자주 묻는 질문 모음이나 팁글 모음 이런 식으로 정보글이 있으니까 그런 걸 참고하셔도 되고, 여기 개념글에 가시면 또 되게 많은 정보글들이 많아요. 되게 정말 쓸데없는 소리들도 있지만 뭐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이런 공략, 던전 공략도 있고요. 얻을 수 있는 모드까지 정리를 해주고 되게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그리고 제 생각으로는 다른 커뮤니티에 비해 좀 더 개방적인 말투를 사용하다 보니까 좀 더 허심탄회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게임에 대해 의논을 할 때도 뭐 괜히 예의 차린답시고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이거 아니다 싶으면 아니라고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른 커뮤니티에 비해 DC가 그런 점에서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네이버 카페인데요. 여기 주소 보이시죠? 카페 이름은 워프레임 한국 팬카페예요. 일단 네이버 카페 특성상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 글리젠도 되게 활발한 편이고 사실상 국내 워프레임 관련 커뮤니티 중에는 규모가 가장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뭐 팬아트 같은 것도 구경을 할 수 있으실 테고, 근데 저는 네이버 카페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입조차 하지 않았거든요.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특히 워프레임 카페 회원분들은 제가 막 욕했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느끼는 바로는 저는 카페 분위기가 싫어요. 네이버 이 카페 분위기가 싫다기보다 네이버 자체 분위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네이버 특성상 연령층이 어린 분들이 좀 있고, 그런 분들을 가르치려 하는 또 나이 드신 분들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느끼기에 네이버 카페는 분쟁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대부분은 나이가 어리신 분들이 정말 재미도 없고 예의도 없는 드립을 치고 그거 그냥 웃고 넘어가면 될 걸 이제 나이 드신 분이 훈수를 두기 시작하면서 서로 막 말도 안 되는 논쟁을 벌여요. 그러다 보면 논점이 금세 흐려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네이버 하시는 분들 특유의 말투가 저는 있는 것 같고 그런 걸 좀 싫어하거든요. 또 좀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저도 그림 전공으로서 애니메이션 굉장히 좋아하지만 그분들 특유의 말투나 특유의 문화를 워프레임 카페에서 굳이 연관시켜서 사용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저는 그런 거 그냥 괜찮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게 되게 불편하게 느껴졌거든요.
자, 엔하위키가 죽고 나서 가장 큰 위키로 떠오르고 있는 나무위키죠. 나무위키의 워프레임 항목을 보시면 정말 거의 모든 정보가 여기 다 있어요. 근데 주의하셔야 할 건 정말 편리하고 정말 좋은 정보들이 많지만 업데이트가 느리고 최근 업데이트가 반영이 안 돼 있는 게 꽤 있어요. 그리고 위키라는 시스템 특성상 조금 무책임한 모습들도 분명히 보이거든요. 아이템 설명 같은 경우에 여기 무기 가보시면 주무기 이런 거 가시면 주관적인 어떤 평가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극성 슬롯이 있다, 치명타율이 일반 브레튼에 비해 좋다, 이런 건 정말 있는 그대로의 사실이죠. 하지만 이제 썼을 때 감이나 활용도 이런 것들이 좀 개인적인 의견에 한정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워프레임에 대한 설명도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는 말 그대로 정보 사이트이기 때문에 어떤 공략적인 부분이 있죠. modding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기를 어떤 조합으로 사용해야 하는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정보를 얻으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스 공략 방법 이런 경우, 그러니까 이런 객관적인 정보들을 참고할 때는 참 좋은 곳입니다. 자, 이제 해외 웹사이트로 넘어가 볼 건데요. 영어가 가능하시다면 해외 웹사이트를 애용하시는 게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여기는 워프레임 위키인데 주소는 여기 이렇게 주소가 있고요. 여기는 업데이트가 정말 빨라요. 정말 빠르고 정말 정확한 정보들이 많거든요. 여기서 웬만한 건 다 참고를 하시는 게 좋고, 자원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거, 모르픽스 어디서 먹어요? 오로캔슬 어디서 먹어요? 검색을 해보세요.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 드랍 로케이션 나와 있죠. 토성, 세레스, 그리고 이건 아직 모르실 맵이에요. 이거는 몇몇 보스에서 나온다는 거고요. 스토커도 주네요. 그리고 덧글을 보시면 정보들이 있어요. 이렇게 유저들이 남긴 세레스에서 포리드를 잡았다, 이러면 몇 개를 얻었다, 이런 정보들을 참고하시면 좋아요. 그 외에도 모드에 대해서도 검색을 해보시면 해당 모드가 좋은지 어떤지 사람들이 토론한 결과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보시면 좋아요. 이 웹사이트를 많이 애용을 하세요.
그리고 이곳은 워프레임 마켓인데요. 거래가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여기 사고팔 물건들을 올리면 돼요. 사고 싶은 물건도 올릴 수가 있고요. 일단 가입을 하셔야 하고 <clears throat> 여기 이곳에 뭐 팔 건지 살 건지 정하고 이렇게 아이템 이름, 또 아이템 랭크, 몇 개 갖고 있는지, 또 얼마에 팔 건지 이런 식으로 해서 submit 딱 누르시면 내가 이걸 팝니다 혹은 삽니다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 사람이 이제 올린 물건을 사고 싶다고 검색을 하면 이런 식으로 판매자 이름이 나오는 거죠. 꼭 거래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시세를 파악할 때 되게 유용하게 쓰여요. 얼마 전에 노바프라임 그 설계도가 얼마냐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 보시면 이렇게 결과가 나오죠. 가격이 일단 뭐 대략 보니까 싸게 구하면 한 20 플래티넘, 비싸게 구하면 뭐 한 100에서 뭐 60 이런 거 같네요. 그럼 얼마에 사야겠어요? 14, 16도 있지만 뭐 저 정도는 욕심인 것 같고 한 20? 이런 식으로 시세를 파악을 하시는 거예요. 거래 방법은 여기서 이 홈페이지 상에서 메시지를 이렇게 보낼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여기 게임에 온라인인 분들은 게임상에서 귓속말을 이 닉네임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되게 유용한 웹사이트겠죠? 사실 유용한 사이트는 더 있어요. 근데 아직은 모르셔도 되는 사이트들이 대부분이에요. 아직은 활용할 일이 전혀 없는 그런 웹사이트들이니까 차차 배워가시면 되고, 모르는 건 저한테 또 물어보세요. 근데 제가 이미 영상에서 알려드린 걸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clears throat> 정말 매우 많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막 공부하실 필요는 없는데 알려드린 걸 또 물어보면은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제가 되게 영상 힘들게 만든 건데 되게 슬퍼요. 얼럿을 어떻게 도냐고, 얼럿이 뭐냐고 물어보는 분도 있어요. 제가 저번에 분명히 얼럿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거 먹으러 가야지. 뭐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